네, 드림체이서입니다. 어, 제외수 먼저 띄워드릴게요. 이건 제외수는 아닌데 어떻게 분위기는 제외수 같아요. 어, 어, 많이 출하는 게 아니라서 봐가면서 써먹어도 될 것 같아갖고 어, 같이 올려드려요. 아씨, 이건 잘리네. 원조처럼 어, 그렇게 갈게요. 여기 지금 방법이 없어요. 너무 길어서. 한꺼번에 다 쓰면은 모든 당번이 다 멸되지 않은 이상은 사라질 확률이 많아요. 진짜 한두 개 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봐가면서 하나 정도만 어, 구간별로 쳐낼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 정도만. 한꺼번에 다 쓰시면 안 돼, 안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다른 자료 뭐 하다가 보니까 어, 죽은 수들 빼고 남은 수가 사, 삼, 사, 일, 일, 이예요. 이 중에서 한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하나는 너무 좀 이상하게 자료가 하기가 어려워서 어, 제외수 하나는 폐기했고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어, 다른 자료 또 준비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